아니, 의자를 약간 이렇게 편하게 틀어주시면 좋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요?
예.
네.
푹 좀 쉬었죠? 노후생활 예행연습? <laughs>
재판하고 시민단체 활동도 하고
읽고 나서 뭔 말인지 잘 몰랐는데 이거 듣고 나니까 확 깬다! 그런 댓글을 볼 때 제일 기분이 좋고,
한 주 동안 너무 기다렸다. 뭐가 생각하는 힘이 진짜 길러지는 것 같다.
방송을 들어봐도 모르겠다 이 책. 이럴 때 가책을 느끼죠. <laughs> 아니 뭐 점수를 매길 수는 없고,
6, 70점은 되는 것 같아요.
아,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.
원래 변호사들이 야박해요. <laughs>
각 분야의 교양서 비중을 좀 더 높이는 쪽으로 과학기술혁명, IT, 진화생물학이나 이런 쪽, 현대적 고전, 100년이 넘은 책 중에
대중적으로 재미있으실 만한 법 관련 분야를 한번 조금
그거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고 비슷한데 그래도 엄마가 좋죠.
늘 응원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신곡 버터.
정치뉴스는 휘발유예요, 휘발유. 바람 불고 뭐 기온 높아지면 다 날아가요. 시간이 흘러도 좀 날아가 버리는 것이 덜한 그런 지식과 정보, 여러분들이 알릴레오 북스에서 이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
인터넷으로 글을 읽는 것과 우리가 매일 굉장히 많은 글을 읽지만 그거랑 책을 읽는 건 완전히 다른 일인 것 같아요. 내 손으로 이 책을 넘겨가면서 그 생각을 계속하는 일?
돈 버는 데는 도움이 안 되겠지만 잘 사는 데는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자부심을 저희는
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고 더 들어가는 식의 토론을 좀 더.
심심할 때 좋은 벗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
건강하시고요. 곧 또 봬요.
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